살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좋아하는 거는 순간일 수도 있고 환상일 수도 있는데 싫어하는 건 참 명확하다. 우리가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물어보면 고민을 막 하게 되죠. 이것도 좋은 것 같고 저것도 좋은 것 같고 어릴 땐 이걸 좋아했던 것 같은데 요샌 또 이걸 좋아하는 것 같고 생각보다 명확하지 않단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T발산담소 2화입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1화를 업로드하고 진짜 몇 시간 안 지나서 한 새벽쯤에 두 번째 고민이 들어왔어요. 고민을 읽고 정말 와, 큰일 났다. 정말 어려운 고민이 들어왔다. 이런 생각과 함께 어떤 대답을 해줄 수 있을까 정말 많이 고민을 했고 그래도 조금은 해줄 얘기가 생각이 나서 찍게 됐습니다. 고민을 먼저 같이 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반응했는지 아실 수 있을 텐데 먼저 고민을 같이 띄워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26살 대학 졸업을 앞두고 있는데 전공도 별로 안 맞는 것 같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겠고 친구들은 인턴하고 바쁘게 사는데 나는 매일 유튜브만 보며 멍 때리고 있어요. 뒤처지는 느낌이 자꾸 들어요. 용기 내어 주변에 물어봐도 핀잔만 듣거나 원래 그렇다며 끝나곤 해요. 좋은 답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왔습니다. 이게 참 이 짧은 4줄 정도 되는 고민을 읽고 정말 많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이 고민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없을 거라 생각을 해요. 어느 나이대에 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인생에 대한 고민, 진로에 대한 고민은 항상 할 수밖에 없고 오히려 또 성공 실패와도 무관한 것 같기도 해요. 성공하신 분들도 허무하다, 공허하다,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내가 이룬 게 맞는지 모르겠다 이런 말씀 하실 때가 있고 저도 이 고민을 답변하기에는 이 고민을 오랫동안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맞나? 답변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요. 저조차도 이런 고민을 하기 때문에 공감의 의미에서 하나 제 얘기를 하면 이과에서 수능 성적이 많이 오르다 보면 고려할 수 있는 게 의대 아니면 치대가 있어요. 근데 의대 대신 치대를 선택하는 친구들의 이유를 듣다 보면 종종 나타나는 게 의대를 가면 어떤 전문의를 할지 어떤 세부 전공을 할지 고민을 해야 되잖아요. 치대는 입학 후에 졸업하면서 과가 결정이 이미 되어 있으니까 치대는 치과의사로 정해져 있으니까 그 고민하기 싫어서 혹은 그 과정이 생략되는 게 좋아서 의대 대신 치대를 선택한다, 이렇게 이유를 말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저도 그거에 동감하고 그래서 이게 되게 편한 건 줄 알고 왔는데 이 고민 보내준 친구와 비슷한 고민을 저도 계속하고 있어요. 치과의사 자체도 진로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지금 이 시점에 졸업하고 치과의사 자격증을 딴 시점에도 내가 어떤 과의 전문의를 딸 것인가 혹은 안 딸 것인가, 아니면 어떤 치료를 파고들 것인가, 페이닥터를 할 것인가 원장을 할 것인가, 서울에서 할 것인가 지방에 가서 할 것인가, 많은 사람을 짧게 짧게 보는 단순 치료 위주의 치료를 할 것인가, 예약제로 해서 가격은 비싸지만 하루에 두세 명 하면서 좀 더 섬세하고 세밀한 오래 걸리는 치료를 할 것인가, 어르신들 위주로 치료를 할 것인가, 젊은 사람들 위주로 치료를 할 것인가, 이런 다양한 선택지가 있어요. 그리고 그 선택에 맞게 내가 과정을 쌓아 나가야 하고 실력도 두 방향이 전혀 다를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게 편한 줄 알고 왔다가 저도 여전히 고민자와 같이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일주일이 참 힘들었어요. 어떤 대답을 해줘야 할까? 사실 엄청 친한 친구, 감정적 교류가 되는 친구가 와가지고 이런 고민을 얘기하면 위로를 많이 해줄 것 같아요. 괜찮아, 힘내, 잘하고 있어, 너가 노력하는 부분들 한번 생각해봐, 아니면 너가 놓치고 있는 부분들 잘 챙겨봐, 이렇게 공감을 많이 해줄 것 같은데 이렇게 텍스트로 딱 받으니까 세 번째 나오는 대로 저도 핀잔이 먼저 떠오르긴 하더라고요. 현실적인 조언. 두 번째 줄에 친구들은 바쁘게 사는데 본인은 유튜브만 보고 멍 때리고 있다. 이런 얘기를 글로 딱 들으면 사실 좋은 생각을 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비난에 가까운 비판을 하게 되고, 너도 너의 문제를 알면서 왜 그러고 있냐, 현실적인 얘기 막 하고 당장 유튜브 꺼라, 뭐라도 해라, 생활 습관 바꿔라, 오늘 할 수 있는 걸 해라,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봐라, 이런 많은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이런 얘기들을 이미 많이 들어버린 것 같아요. 세 번째, 핀잔만 듣거나 원래 그렇다며 끝나곤 해요 까지 써준 걸 보면. 그래서 아마 요 진로 고민에 있어서 단계는 두 단계일 거예요. 첫 번째는 여러 시도를 하고 있는데 좋아하는 걸 못 찾는 상태가 있을 거고, 두 번째는 시도조차 못하는 의욕이 꺾인 상태, 이렇게 있을 것 같은데 이 고민을 준 친구는 아마 두 번째 상태인 것 같아요. 아예 의욕이 꺾여버린 거죠. 그래서 현실적인 조언을 듣고도 주변에서 챙겨주어도 사실은 와닿지 않고 핀잔으로만 들리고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고민이다, 답변하기 어렵다, 이렇게 일주일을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현실적인 조언보다는 조금 동기부여, 마음의 변화를 어떻게든 만들어 보고자, 마인드셋을 바꿔보고자 고민했던 얘기들을 해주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친구가 첫 번째 줄 끝에 쓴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겠고에 대한 내용인데요. 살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좋아하는 거는 순간일 수도 있고 환상일 수도 있는데 싫어하는 건 참 명확하다. 우리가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물어보면 고민을 막 하게 되죠. 이것도 좋은 것 같고 저것도 좋은 것 같고, 어릴 땐 이걸 좋아했던 것 같은데 요샌 또 이걸 좋아하는 것 같고, 생각보다 명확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런데 뭘 싫어하세요? 뭘 못 드세요? 이런 거는 꽤 명확하죠. 현실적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당장 지금 내 삶에 들어있는 옵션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제가 알기로 이 친구는 공대 졸업을 앞두고 있고 세부 전공이 건축 관련인 걸로 아는데, 건축 내에 많이 하는 옵션들이 있을 거고 또 건축 외에 내가 개인적으로 쌓은 옵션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런 옵션들 중에 내가 좋아하는 걸 결정해서 찾고 경험하려고 하기보다 이미 싫은 걸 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최선의 선택보다는 차악의 선택이라고, 내가 진짜 싫은 걸 선택하면 불행하겠지만 싫은 걸 빼면서 무던한 거, 보통인 걸 선택하는 게 좋아질 확률이 높을 수 있는 거잖아요. 조금 좋아하는 거에 집중해서 내 인생을 너무 최고점으로 만들려는 생각보다 최하점을 제거해보는 마인드를 가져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처음으로 했고요. 두 번째 생각하게 된 건, 살다 보면 진로 고민을 할 때 두 가지 방향이 있는 것 같아요. 쫓아야 할 명확한 목표를 정해야 그 과정을 살 수 있는 경우와, 두 번째는 과정을 쌓다 보면 결국 내가 얻은 것을 깨닫게 되는 경우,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예로 들어보면 첫 번째는 가장 명확한 예시가 취업이겠죠. 어떤 계통의 회사에 취업을 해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으면 그 회사가 요구하는 능력들, 자격증, 경력사항 이런 걸 알아보면서 하나하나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런 취업이라는 딱 하나의 어떤 특정 회사의 취업이라는 딱 하나의 목표를 세우고 그걸 향해 달려가는 것만이 진로를 결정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라는 거예요. 아마 요걸 쫓았기 때문에 계속 고민만 되고 이 목표를 내가 혹시 잘못 설정한 거면 어떡하지? 미래에 이게 내가 안 좋은 거면 어떡하지? 싫어하는 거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과정을 못 쌓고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방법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두 번째 좋은 예시가 제가 지금 시도하고 있는 유튜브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본업이 치과의사인데 유튜브를 해서 뭐해? 라는 생각을 주변 한 10명이면 7, 8명은 속으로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시간 낭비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직접적으로 저한테 야, 너 뭐 말 잘하는 것도 아니고 잘생긴 것도 아닌데 또 인기 많은 것도 아닌데 갑자기 왜 그래? 라며 장난친 친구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채널뿐만 아니라 여러 채널을 시도하면서 영상도 찍고 제작도 하고 기획도 하고 하면서 깨달은 게 굉장히 많아요. 다른 영상에서 언급했을 수도 있는데 능력의 성장이란 건 기대한 것보다 겪었을 때 굉장히 많거든요. 단순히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는 편집 기술에 대한 생각이 100 중에 99였어요. 근데 요즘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편집이 엄청 간략하고 편집에 힘을 주지 않아요. 물론 그게 채널이 잘 안 되는 이유다 하면 할 말은 없는데 그런 것보다 제가 해오면서 발전했다고 느끼는 부분은 편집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컨텐츠를 나의 어떤 생각을 위해서 제작할 것인가, 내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인가, 혹은 내 루틴화, 어느 타이밍에 찍고 어느 타이밍에 편집을 해서 어느 타이밍에 업로드를 할까, 이런 기획 자체가 능력의 성장이 될 수 있는 거고, 더하여서 기술적인 부분들, 편집 능력, 촬영 능력, 환경 세팅 능력, 뭐 좀 있으면 친구들 섭외할 수도 있고 인터뷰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사실 유튜브 도전하기 전에는 생각할 수 없었던 부분들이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때는 편집이라는 생각에 99%가 꽂혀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런 다양한 능력이 유튜브를 운영하는 데 필요하구나라는 걸 지나고 나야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런 능력들이 조금씩 개발되고 있고 스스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이 꺾여서 동기부여도 안 되고 유튜브 보며 멍만 때리고 있는 거 굉장히 슬프고 암담하고 도전하기 힘들겠지만, 또 현실적인 접근이 돼서 뭐라도 해봐라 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제가 말한 진로의 두 가지 방향, 꼭 목표를 정해서 과정을 쌓아야 되는 건 아니다. 과정 속에서 뭔가가 발견될 수도 있다. 제가 항상 재밌게 느끼는 예시가 아이돌 팬분들 있잖아요. 아이돌 팬 하시다가 엔터 업계에 취업을 하거나 뭐 매니저가 되거나 굿즈 만들어서 팔아서 장사를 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정말 대표적인 예 같아요. 그분들과의 차이를 말하자면 이 고민자는 그들이 아이돌 좋아하는 것만큼 좋아하는 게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도 좋아하는 건 명확했지만 인생의 미래에 대해서 명확하지 않았다는 점이 공통점으로 있는 거죠. 그래서 이분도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게 하나도 없진 않을 거라는 생각도 있고, 좋아하는 게 하나도 없더라도 삶에서 유튜브 빼고서라도, 유튜브는 멍 때린다고 했으니까 부정적으로 보시는 것 같고, 그래도 하루에 채워넣고 있는 내 먹을 거 요리를 한다든지 아니면 시간이 떴을 때 뭐 뜨개질을 한다든지 이런 기본적으로 내 인생을 이루고 있는 것들이 어떤 미래를 위한 하나의 과정일 수 있다는 어둠에 대한 깨달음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 좋아하는 건 환상이고 싫어하는 건 현실이다 라는 얘기와 두 번째 얘기한 진로의 두 가지 방향성, 목표를 쫓아서 과정 쌓기보다 내 지금 인생 자체가, 삶 자체가 과정이 어떤 결과, 얻음으로 이끄는 원동력일 수 있다 라는 걸 두 가지를 생각해 보시고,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얘기는 영화 추천 하나 해주고 싶은데요. 이 2030의 진로 고민, 인생 고민 혹은 자아에 대한 고민을 담은 영화고, 영화 제목은 백만엔걸스즈코라는 영화예요. 아오이 유 맞나? 맞을 건데 엄청 유명한 여배우가 대박을 친 영화고, 영화를 저도 3번 4번 봤는데 최근에 다시 떠올리게 된 게 릴스로 부분을 봤는데 거기서 이런 대화가 나와요. 상대방이 이 여주인공에게 자아를 찾는 여행을 하는 중이신 건가요? 라는 말을 하는데 이 여주인공이 이렇게 대답해요. 아니요, 오히려 자아를 찾고 싶지 않아요. 이 내용을 이해하려면 제가 다 스포하면 안 되니까 영화를 한번 봐보시고, 어떤 고민이든 제가 반복해서 대답할 수 있는 내용인데 마인드에 따라서 고민이 고민이 아닌 것처럼 변모되는 타이밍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진로에 대한 고민 저도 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도 하고 있겠지만 당장 이렇게 현실적으로 성장이 없는 상태, 유튜브를 보며 멍만 때리고 친구와 비교하게 되고 뒤처지는 느낌이 들고 이런 타이밍에는 더더욱 나를 바꿔낼 마인드는 나에게 달려있다. 내 시각의 변화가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갖고 한번 힘내보시는 게 어떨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억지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따뜻한 시선에서 한마디 하면, 제가 아는 이 고민자는 생각보다 굉장히 열심히 사는 사람이거든요. 이 유튜브만 보며 멍 때리고 있다는 거에 제가 놀랄 정도로 열심히 살아온 사람이에요. 과정에서의 업적이라고 해야 할까요? 필모라고 해야 할까요? 제가 어떻게 이제 생활을 해온지, 학생 때부터 지금 졸업을 앞둔 시점까지 어떻게 자기 환경을 바꿔왔는지 아는데 충분한 노력들이니까 그거에 대해서도 내가 얻은 것들이 있구나 하는 걸 깨닫는 시점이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메가톤급 정말 모두가 하고 있는 고민이자 쉽게 대답하기 어려운 주제지만 마지막 말 좋은 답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좋은 답변이 되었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똑같은 고민하시는 분들 이 영상 누르고 들어오셨을 텐데 제 이야기 중에 털끝만큼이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또 이 친구에게 혹은 세상에 많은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꼭 청년은 아닐 것 같아요. 나이 들어서도 똑같은 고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입니다. 끝.